안녕하세요. 제이클의 주은입니다. 오늘은 이 한정판 클락을 개봉해 볼 건데요. 이 한정판 클락은 딸기 라떼 클락이라도 불리기도 합니다. 바로 개봉해 보겠습니다. 상자를 열면 이렇게 꾸밀 수 있는 재료도 같이 들어있습니다. 용인 것 같습니다. 개구리인 것 같고 나무라 써있네요. 가보겠습니다. 아니! 이것까지. 아, 피규어네. 네, 여기 바닥에다가 이렇게 끼워주면은 클락을 한번 만져보겠습니다. 오! 잠깐만, 이거 되나? 오! 클락이 이 핀으로 버팁니다. 자석이 더 강하네요. 일반 클락보다. 제 클락은 이렇게 색깔을 개조를 했는데요. 자석이 훨씬 약합니다. 무게도 달라요. 그리고 이 클락은 못 버텨요. 제품 정보는 더보기란에 있습니다. 그럼 안녕!